Yeah. Yeah, 긴팔을 입기에는 덥고 반팔을 입으면 추웠던 이 년 전에 이맘때가 떠올라. 천사백 번대 번호를 받고 열심히 열 시간을 기다렸지. 중간에 삼겹살을 비위 마이크를 다 물론 걔는 플러스 두 그릇 밥 플러스 볶음밥에 콜라 원샷. 난 처럼 긴장했어. 몇 점 주워 먹다 그래 배부르다며 숟가락 내려놓았지. 그때 내려놓은 자신감은 몇 그램이었지. 체육관에 들어서 골 놓고 형이 걸어와 또 처럼 두 톤 정도 떠있는 체격양 허나 방송에는 통편집. 난 나를 속였지. 아쉬웠는데 아닌 척 쿨병이 또 졌지. 근데 안 속였지. 카메라 돌아가는 순간 나가리 파이터 되는 애들 때문에 급 혼란. 너 방금까지 나랑 배꼽 인사했잖아. 그래 그랬잖아. 근데 근데 너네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너네 너네 왜 그래?